안녕하세요. 저희는 숲속초등학교 오 학년 이 반 일모둠입니다. 저희는 감자 찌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감자 세 개, 물, 찜기, 접시, 조리용 젓가락 등입니다. 감자를 깨끗이 씻은 뒤 찜기 아래칸에 물을 붓고 윗칸에 감자를 넣습니다. 뚜껑을 덮고 감자를 익힙니다. 감자가 익었다 싶으면 뚜껑을 열고 감자를 조리용 젓가락으로 찔러봅니다. 감자가 익었다면 접시에 감자를 담고 음료수와 함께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숲속초등학교 오 학년 이 반 일마듬입니다. 저희는 달걀 삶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달걀 두 개, 물, 소금 약간, 냄비, 접시, 조리용 젓가락, 둥근 채 등입니다. 달걀을 넣고 냄비에 달걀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가스불을 켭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금을 넣고 젓가락으로 달걀을 굴립니다. 물을, 물이 끓은 뒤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지나면 불을 끄고 달걀을 건져 찬물에 식힙니다. 껍데기를 벗긴 달걀을 접시에 담고 음료수와 함께 간식상을 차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자를 쪄볼 건데요. 준비물은 가스레인지, 감자, 젓가락, 찜기, 접시, 음료수, 물이 필요합니다.
일단 불을 켭니다. 냄비를 올리고 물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찜기를 올립니다. 뚜껑을 닫고 이십 분간 쪄줍니다. 뚜껑을 열고 젓가락으로 감자를 찍어서 잘 익었는지 확인합니다. 음료와 함께 먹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계란을 삶아볼 거예요.
준비물은 버너, 냄비, 물, 접시, 그릇, 젓가락, 컵, 채, 계란이 필요해요.
먼저 가스불을 켭니다. 냄비를 올립니다.
계란을 넣어줍니다.
물을 부어줍니다. 계란을 넣어줍니다. 채로 계란을 걸러줍니다. 그리고 접시에 계란을 담아줍니다. 계란을 까줍니다. 하나 더 까줍니다. 음료와 함께 맛있게 먹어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달걀을 준비해 줍니다. 가스버너와 냄비를 준비해 줍니다. 불을 켜고 냄비를 올려줍니다. 물을 부어줍니다. 냄비 안에 달걀을 넣어줍니다. 뜰채로 달걀을 떠줍니다. 음료수와 같이 먹습니다. 감자를 준비해 줍니다. 냄비와 가스버너를 준비해 줍니다. 불을 켜고 냄비를 올립니다. 물을 부어줍니다. 감자를 넣어줍니다. 잘 익었는지 젓가락으로 찍어줍니다. 음료수와 함께 곁들여 먹습니다.
음, 야미. 안녕하세요. 달걀 삶기를 해볼까요?
가스버너, 냄비, 주전자, 둥근 채, 접시, 달걀, 조리용 젓가락이 필요합니다.
냄비에 달걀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가스불을 켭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젓가락으로 달걀을 굴립니다.
물이 끓은 뒤 칠에서 십 분 정도 지나면 불을 끄고 달걀을 건져 찬물에 식힙니다.
간식상을 차립니다.
가스버너, 냄비, 찜기, 냄비 뚜껑, 감자, 접시, 소금, 조리용 젓가락이 필요합니다.
감자를 깨끗이 씻은 뒤 찜기 아래 칸에 물을 붓고 위 칸에 감자를 넣습니다.
뚜껑을 덮고 가열하여 이십 분 정도 익힙니다. 조리용 젓가락으로 감자를 찔러 잘 익었는지 확인합니다. 감자를 접시에 담고 음료와 함께 간식상을 차립니다.
준비물: 달걀 네 개, 물, 소금 약간, 냄비, 접시, 조리용 젓가락, 둥근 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란 삶기를 해볼 거예요.
냄비에 달걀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가스불을 켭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젓가락으로 달걀을 굴립니다. 물을 끓은 뒤 칠십 분 정도 지나면 불을 끄고 달걀을 건져 찬물에 식힙니다. 달걀 찌기! 준비물: 감자 네 개, 물, 찜기, 접시, 조리용 젓가락.
먼저 감자를 깨끗이 씻어줍니다.
다음 찜기 아래 칸에 물을 부어줍니다. 윗칸에 감자를 올려주고 뚜껑을 덮고 가열한 후
조리용 젓가락으로 감자를 찔러 잘 익었는지 확인합니다.
잘 익었다면 감자를 접시에 담고 음료와 함께 간식상을 차려 맛있게.